안녕하세요. 정원부동산입니다. 추위가 갑자기 와서 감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수의 아파트 투자 전략 포지션과 관련돼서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단순 참고 자료이며 개인적인 견해가 반영된 사실이라는 것을 인지해 주시고요. 본 내용 블로그에서만 사용하고 유포하지 않습니다. 동영상이 됐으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블로그에도 이렇게 게시가 되어 있고요. 먼저 여수의 투자 아파트 순위를 보다는 그냥 개인적인 주관에 의해서 투자 전략 포지션을 짜봤습니다. 이편한 분양권입니다. 적극 매수입니다. 이편한 매수는 별로 가격보다 가치가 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낮다고 평가되고 있고요. 여수를 대표하는, 아마 순천, 여수, 광양을 대표하는 아파트가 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여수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오르지 않으면 다른 아파트는 가격대가 정체가 될 겁니다. 이편한 옆에 있는 학동 신동아 파밀리입니다. 여천의 대표적인 주거시설로서 대규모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1830세대인데요. 지금은 가격이 조정받고 있습니다. 매수 의견 제시합니다. 하방 경직성은 지금 갖춰졌고요. 이 변환이 상승을 하게 되면 따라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여천의 아파트 자체가 신동아를 빼고는 모든 입지에서 선택의 폭이 없기 때문에 하방 경쟁성은 확보하고 지금 횡보 중에 있습니다. 네, 강한 횡보인데요. 네, 가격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중림 호반 베르디움입니다. 네, 중림지구의 대표적인 초품아 학교로서 매수 의견 제시합니다. 네, 가격과 가치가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중림을 대표하는 아파트로서 호반 베르디움이 상승하지 않으면 기타 아파트도 상승 여력이 제한되는, 더구나 여기는 약간은 실거주 목적으로 대부분이 지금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실거주가 30대 초등학생, 유치원생입니다. 걸어서 2, 3분이면 학교를 갑니다. 집에서 현관에서 교실까지 3분도 걸리지 않는 3분, 5분. 그 차가 지상, 지하에서 지상에 차가 없는 아파트 되겠습니다. 네, 단점이라면 대규모 아파트가 아니고 약 270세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매물 확보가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30대 여천의 주부님들의, 학부모님들의 꿈의 아파트 되겠습니다. 전화 왔네요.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